되게 좋아하잖아요.
그쵸.
네.
아, 잠깐 나와 보고 싶어라고 하면 되게 설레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그쵸.
서프라이즈.
음.
근데 아, 머리를 안 감았어. 그래? 그럼 나오지 마 하고 가신 거예요, 지금 상황이.
아.
그러니까 급하게 왔는데,
아.
그쵸?
보고 싶어서 급하게 왔는데.
그쵸?
약간 미용, 미용실에서 일하시는 분인가?
에? 왜요?
네, 라비,
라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머리 안 감은
라비씨,
라비 땡.
거 싫잖아.
꽃 한 번 더 꺾어 올래요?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 내 꽃, 꽃 스무 개 꺾어
<laughs> 기분 팝.
네, 안 됩니다.
오라 해요, 지금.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응.
네네.
그 사랑하는 사람의 항상 아름다운 모습만 간직하기 위해서
네.
어.
포장이에요, 포장.
그렇게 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근,
음.
포장이라뇨.
아니야.
<laughs> 저기요.
아니야.
근데, 어, 젠, 네.
이렇게 가면 안 돼요.
네네, 혁씨.
네, 젠는 근데 정말 그냥 여자친구가 머리를 안 감아서 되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하는
응. 응.
음.
여자친구의 마음을 잘
그쵸.
응.
생각해서 나올 필요 없다고 그냥 가신 게 아닐까요?
그쵸. 네.
약간, 약간 딱 혁이 스타일이에요.
어, 다들 지금 착해요. 혁이 스타일.
아.
어, 어, 나 머리 안 감았는데 어떡하지? 어, 그래? 그럼 나오지 마.
어.
아, 그러니까 그냥 친절하게 말을 했는데,
어, 문자다
음.
이제 이 사람이 듣기에는 상처를 받았다.
보니까
그쵸.
그럴 수도 있죠.
아, 문자로 그랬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아, 문자로 그랬으면 이모티콘을 넣어야 되는데.
그쵸.
아, 웃으면서.
네.
아, 그럼 나오지마 웃음 웃음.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
얄미운
그게 더 이상 나오지 마.
그게 아니고 물, 물결 해야 돼. 아니야, 나올 필요 없어. 이렇게 물결 물결 이렇게.
물결 물결 이렇게. 그쵸.
아니야, 이건 부정하면 뭘 해도 이상해지는 상황이에요.
눈웃음.
아, 잘못했네.
음.
이게 약간 여자가 돌려 말하는 그런 내숭의 한 단계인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우리 레오 씨는 만약에 이제 여자친구가 집에 왔어요. 레오 씨 집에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네, 급하게, 진짜
그러니까
어, 왜
급하게.
아니야.
집에 오면 안 되죠?
아니, 아니야. 나 레오 씨가 여자친구 집 앞에 가서 아,
약간 집 앞에. 네, 급하게 갔어요.
이상해.
누구누구야. 너무 보고 싶다. 나와라고 했는데 여자친구 머리를 안 감았대요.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아.
감겨줘.
뭐라 말할 거예요?
모자 쓰고 나와.
모자 쓰고 나와.
어, 그럼 되네요.
그쵸. 보통은 이게 정상적인 답이에요.
오. 네.
잠시만요. 방금 라비 씨가 감겨줘.
네. 네.
아, 이 친구 안 되겠네.
아니요.
에이, 진짜 안 되겠다.
라비야.
나비 형 헤어 쪽에서 일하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 아니, 그, 그런 말이 아니었어요.
아, 알겠어요.
네네. 괜찮아요.
라비씨.
여, 여, 여기서 접어두기로 하죠.
네.
네네.
요즘 이제 고백 멘트가 하나 있네요. 머리 감고 갈래?
보호해주세요.
오, 신선한데?
어.
뭐야?
저기 이상해요.
아, 그래요?
<laughs> 신선한데 뭐예요?
<laughs> 네, 그래요.
탈락!
자, 나쁜, 나빴어요. 어쨌든 남자친구가 찾아와서 그랬으면 여자친구, 사실 뭐 모자 쓰고 나와. 그래도 보고, 그래도 보고 싶으니까 나와. 이게 정상적이긴
네.
사실
어.
하죠.
베스트는 여자가 바란 답은 아니야, 안 감아도 예뻐가
음. 어,
아,
그쵸.
그렇죠.
그쵸.
제일 바란 대답이에요.
그쵸.
그래, 이거, 여러분들.
아주머니 어머니.
네.
아, 뭐가 아주머니들이야. 이건 맞는 게 정답이야.
다들 주의하도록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힘내시고요. 자, 다음 사연 우리 홍빈 씨가 소개시켜 주시죠.
네, 제가 할게요.
<laughs>
소개시 시켜줍시다.
<laughs> 삼삼사팔 님, 남자친구랑 통화하다가 뭐하고 있었어?
네. 음.
내 생각했어?
음.
라고 묻길래 저는 당연히 애교 완전 섞어서 응, 응!
음.
어이구야.
어휴, 야,
<laughs> 완전, 완전, <laughs>
뭐야, 뭐야.
너 잘하는구나.
완전 당연히 자기 생각하고 있었지. 보고 싶어. 라고 했어요.
음.
그랬더니 아, 정말? 아, 미안. 난 자기 생각 안 했어.
어.
라고 대답을 딱! 곧바로 장난이라고 말했지만 갑자기 너무 속상해서 결국 전화 끊고 만나서 싸웠어요.
음.
아이고.
<laughs> 여자는 작은 상, 작은 장난에도 쉽게 상처를 받는 여린 사람이랍니다.
아.
아.
근데 사실 저도 이런 장난 되게 많이 치는데.
어, 저도 장난기가 많아서.
그쵸? 이런 장난 남자들 되게 많이 치잖아요.
네.
그쵸, 많이 치죠.
아니요, N, N, N형이 진짜 많이 치죠.
그쵸?
네.
아, 저, 내, 저는 장난기가 많은데도 이런 장난 안 쳐요.
어, 되게 진지해.
뭐야?
<laughs>
나,
이건 장난의 도를 넘어섰지.
네.
<laughs> 너네 지금 나 뭐 만들래?
뭐, 뭐하니? 아, 그래요. 어쨌든 장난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급하게 끼시는데요?
<laughs>
디제이, 디제이 흑, 이렇게, 이렇게 말리면 안 돼요.
그렇죠. 아, 여러분들 강하시네요.
그럼, 그럼 N형은 이렇게 장난을 해놓고 어떻게 수습할 거예요?
음. 네.
싸, 여긴 싸웠어요, 지금.
아, 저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아, 장난이었어 하면서 막 애교 피우죠. 아, 장난이야. 왜 그래? 이러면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음.
그러니까, 아니, 사실 맨날 닭살 돋는 말만 할 수는 없잖아요.
아.
아, 너 보고 싶어서 이러지.
그쵸.
이러면 항상 애정 표현을 하다 보면은
아.
밀당.
나중에는 그게, 그쵸.
아, 밀고 당겨줘.
밀당도 필요하고 그렇잖아요.
밀고 당겨.
어, 그쵸.
아니야? 내, 내가 틀린 거예요, 지금?
아, 마, 맞아요, 맞아요.
맞... 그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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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제이
둘 다 나빴네, 둘 다 나빴어.
디제이 흑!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럼 켄 형은 어떻게 할 거예요? 이렇게 자기 생각하고 있었냐고 물어보면.
<clears throat> 저는 당연히 하죠. 자기 생각하죠.
아, 이렇게 대답할 리가 없다.
저는 당연하지. 자기 생각했지. 이렇게 바로.
아, 그러면 이렇게 말한 N형이 나쁜 사람이다.
어.
네.
이간질에.
여기 나 빼고 다 나가봐. <laughs> 레오 씨는 어때요? 레오 씨는 만약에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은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 궁금하지 않아요? 레오 씨 어떻게 대답할까요? 네.
너무 궁금해요, 지금.
그럼 우리 켄 씨와, 아, 켄 씨와 레오 씨가 상황극을 한번 해주세요.
대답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켄 씨 해주세요.
어, 좋아, 좋아.
시작.
그,
너가,
뭐 하고 있어?
따르릉 따르릉.
오케이, 오케이. 뭐 하고 있었어? 내 생각했어?
아니, 여자예요.
라고.
제가 여잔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여잔데, 그러니까,
아, 네가 여자야.
형이 여자예요.
응.
그러니까 내가 먼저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네. 시, 시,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시작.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뭐 하고 있었어?
오.
여자가 먼저.
아니, 아니, 남자.
내 생각했어까지 해야 돼.
아, 아, 네, 해주세요, 레오 씨.
네.
뭐 하고 있었어? 내 생각했어?
응, 응.
어.
당연히 자기 생각하고 있었지. 보고 싶어, 꾸잉, 뿌잉.
아우.
자, 그럼 대답 어떻게 해요?
어.
돼지야, 돼지.
레오의 대답 어떻게 할 거예요?
보고 싶어, 자기.
아.
그래.
자기 표정이 왜 그래? 통화하는데 얼굴은 안, 봐, 안 보이지만 다 보여.
그래.
그래.
<laughs> 대답, 대답.
대답을 해야지.
수고해.
아,
<laughs> 아,
아,
수고해.
수고해.
수고해. 아,
헤어졌,
아.
아, 그래.
헤어졌다.
여, 아, 여자친구가 애교를 완전 섞었기
이거는
아.
때문이네요.
거의, 네.
아, 근데 이러면은
아, 그런가?
네.
완전 상처받아요, 사실.
네, 비수를 꽂아버리는 거죠.
그쵸. 왜냐면은 애교를 피우는 건 그만큼 나, 나 귀엽지? 라고 물어보는 거랑 같은
맞아, 맞아, 맞아.
음, 그쵸.
건데,
맞아요.
켄형,
수고해 하면 그건 너무 일, 일적인
그러니까 수,
수고해.
관계.
그때는 수고가 아니라, 야, 너 오늘 너무 귀엽다, 보고 싶다,
어.
어,
이렇게 해야,
켄형
어우.
근데, 음, 켄씨,
서운했어.
네.
한 번 더 애교 보여주세요. 시작.
응, 응.
아이고.
아, 정말 보고 싶었죠.
아.
아.
수고해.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죠, 이렇게 된 거죠. 자, 이제, 자, 마지막 사연 하나 더 해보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마지막 사연 안 해본 사람 누구죠?
켄 형이요.
우리 켄, 켄 씨 안 했나요?
네. 네.
자, 우리 켄 씨가 그러면은 이거 사연 소개해 주세요.
네. 우원경 씨가 보내주셨네요.
음.
첫사랑이었던 남자애가 저한테 야, 고릴라! 라고 맨날 놀리는 거예요.
고릴라.
아니, 그래서 하루는 이쁘게 보이려고 빨간색 옷을 입고 갔더니 야!
음. 음.
너 고추장 불고기 같아!
어.
라고 놀렸던 아픈 기억이 떠오르네요.
아,
첫사랑.
고추장 불고기는 지금 애녕,
지금 나 놀리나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애녕도로
죄송한데 저 요즘 고추장 소리 진짜 많이 듣거든요.
아, 그러네요.
맞아, 맞아, 맞아.
저 지금 우원경님의 마음을 진짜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어요.
뭔가 형은 탄, 탄 불고기 고추장 같아요.
타, 그래, 까,
탔어요.
탄,
까마니까 좀
그 와중에 탔어요?
어.
타가지고.
왜 태워 나를?
형이 까, 형이 타 있어.
<laughs> 너네 어이가 없다.
형이, 형이.
야, 너도 많이 탔거든, 나비야.
근데 둘이, 둘이 비슷비슷하긴 해요, 지금.
나비는 타서 재가 됐어요, 머리가 지금.
그 <laughs> 음.
근데 사연 얘기를 하자면 이게 나이대에 따라
네. 그쵸. 음.
아.
남자분의 심리가 굉장히 갈릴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그쵸.
이게 만약에 어린 남자 학생이면 이건 딱 봐도 티가 나지 않습니까?
음. 그쵸,
아, 애정
음.
좋아해서.
그렇죠. 빨간 옷 입은 자체를 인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표현이죠.
음.
어, 그렇게 볼 수 있네요.
아,
근데 첫사랑이었던 남자애가 고릴라라고 놀-
음.
맨날 놀림.
놀렸으면은,
네.
근데 어릴 때 많이 놀리긴 하잖아요. 사실 좋아하는 사람한테 관심의
네.
그렇죠.
표현이긴 해요. 우원경 씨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네.
저도 저를 고추장이라고 놀리는 분들이 팬분들이거든요.
그,
저희도 놀리잖아요.
하지만 그걸 저희는 놀리는데 진심이긴 해요.
네.
네.
너네 나 좋아하잖아.
아, 잘못된 답변이었네요.
아. 어.
<laughs> 나가봐, 잠깐. <laughs> 나가.
형 좋아해요.
음, 그쵸.
예.
사실 이게 놀리는 게 애정의 표현일 수도 있어요.
그쵸.
우원경 씨.
그렇죠.
너무, 너무 아픈 기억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도 좋게 좋게.
네, 긍정 마인드로.
알겠죠? 그쵸?
더 멋진 남자 많습니다.
네.
뭐야?
네.
힘내주시고요. 자, 우리가 이 중에서 한 분을 뽑아서 저희가 선물을, 선물을 보내드려야 합니다.
네, 네.
아, 네.
VIXX 사인 씨디, 그리고 치킨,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아우,
와우.
삼 종 세트 받으실 분을 지금 바로 한 분 골라주실 건데요.
오.
어.
자, 오늘은 우리 잘생긴 레오가,
예.
와우.
우리 오늘 사자후 레오가 골라줄 거예요.
예.
<laughs>
사자호 형.
사자야?
어, 사자호.
자, 우리 레오 씨 사연 하나 골라주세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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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두두두두두. 아, 심사숙고하시네요.
자, 네.
누굴까요?
우원경님.
아,
우원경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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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추장 불고기 우원경님.
아. 아, 우원경님.
예.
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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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종 세트.
양양. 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레오가 직접 뽑았으니까 힘내시고 앞으로 놀리더라도 한번 의심해보세요.
네.
쟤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네. 그쵸.
라고 알겠죠?
우엉, 우엉.
자, 여러분 지금 나오는 노래 뭐죠?
저희의 슈퍼 히어로 데뷔곡이죠.
예.
어.
그렇습니다. 오늘 희곡 그대로 정말 많이 나갔죠, 여러분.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저희 VIXX의 심심타파였습니다. 지금까지 리얼 V 브이아이 아니에요?
아니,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아, 저기요, 차 엠씨
<laughs>
어,
어떻게 된 겁니까?
네.
능구렁이에요, 능구렁이.
VIXX예요, 저희가 VIXX.
네. 그러면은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이따 봬요.
<laughs>
끝낼라 그랬어.
그런 나의 힘 보여줄게 like a star. 뭐든지 가능해. 너의 상상을 현실로 바꿀게. 이제 시작일 뿐이야. 아침 아침 판타스틱 원하는 세상으로 날아가. 넌 모든 걸 줄 수 있잖아. 뭘 원해 넌 날 믿어. Oh, 내가 널 지켜. 아침 아침 fantastic 원하는 세상 모두 네 거야. 난 모든 걸 다 할 수 있잖아. 뭘 원해 넌 날 믿어. Oh, 내가 널 지켜. 알프스에서 아침을 맞고 런던으로 가. 뭐든지 가능해. 기분이 어때 지금 위로.